아니 시즈모드 안 돼 있고, 자, 등장 치고 있는 김학수 선수.
야, 김학수 선수!
야, 이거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이거.
이거 양 선수 컨트롤 싸움이에요.
네!
사 게이트입니다. probe 쉬어가면서 만들어 사 게이트이기 때문에.
탱크가 사라지고 one 탱크.
와!
자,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네 번째 주자 정명훈 선수의 위치고요. 건너편에는 아, 조재걸 선수의 바통을 이어받은 김학수 선수가 있습니다.
네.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의
이상해요. 정말 대박인 거예요.
그렇죠.
네, 온게임넷 Sparkyz. 오늘 굉장히 기억에 남는, 아마 조재걸 선수는 아마 일생에 가장 또 놀랄만한
네. 하고 있지만은 정말 프로리그를 통해서 스타가 된 선수들이 많지 않습니까?
네.
예, 이제동 선수가 그러했고 염보성 선수가 그랬듯이 조재걸 선수가 앞서 보여준 경기력은 굉장히 훌륭했습니다.
one factory 상태, 그리고 확장하고 있는 정명훈.
어, 김학수 선수가 어쨌든 더블 넥서스라는 어, 좀 배짱 있는 플레이를 보였기 때문에 한 번 더 배짱을 부리면 어떨까?
네,
네?
한 번 더요.
네, 멀티를 하나 더 빨리 가져가 주던지, 네, 아니면 빠르게 견제를 가주던지, 한 번 더 배짱을 부려주는 것도 어, 좋을 듯 합니다.
트리플을. 자, 그렇다면 김학수 선수 어떤 상세 생각을 하고 있는지.
네.
아, 일단
근데 아까부터 넥서스가 좀 쉬, 많이 쉬는데요.
야, 아, 게이트!
예.
four gate?
예, 넥서스를 많이 쉬었기 때문에 뭔가 다른 움직임이 있나 싶었는데 four gate입니다. Four gateway입니다.
예, 상대가
이거,
아예 누르지 않았고요.
어?
야, 이거
정명훈 선수 저 탱크 조심해야 돼요.
어어, 어어. 정명훈 선수는 트리플인데요.
트리플 하면 큰일 납니다.
어, 만약에 지금 김학수 선수를, 어, 정명훈 선수 빼줘야 돼, 빼줘야 돼요!
안으로 들어가서 보면은 어, 탱크 잡아먹혀 one factory 상태인데
정명훈 선수! 어,
예, one factory예요. 게다가 지금 마인이 매설이 되고 있긴 하지만은 컨트롤 통해서
이렇게 잡아
아!
예.
쫓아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지만 정말 다행인 거는 에스씨브이가 들어가서 확인을 했다는 거.
예, 확인했.
가서 정명훈 선수 여기서 망할 게 아니에요.
거기가 아니죠.
오!
아래쪽으로 돌아오는데
탱크 한 기를 실수해서 잡혔기 때문에 돌아가는 저 dragoon으로 만약에 탱크 하나 잡히게 되면은 대박으로 위험해지는 거죠.
자, 본 지금 어찌어찌
자, 양쪽에서 샌드위치 샌드위치.
어,
어,
빨리 입구 막고 시즈 모드 하면서 막아야 되는데 에스씨브이 튀어나와야죠.
어, 들어가야죠.
마인 매설하고 실크하고
그렇죠. 들어, 아, 들어, 들어갑니다.
들어가야죠.
들어갑니다.
들어가야 돼요.
아니 시즈 모드 안 돼 있고, 자, 등장 치고 있는 김학수 선수.
야, 김학수 선수!
야, 이거 큰일 났어요. 큰일 났어요, 이거.
이거 양 선수 컨트롤 싸움이에요.
네!
사 게이트입니다. Probe 쉬어가면서 만들어 사 게이트이기 때문에
탱크가 사라지고 one 탱크.
와!
아 이거 예.
좋아. 계속 랠리 찍어놓고 어차피 올인이 어차피 올인이니까.
아이코 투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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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래 탱크 잡히면 난리 나요. 나... 아 이거 위에 위에 세 마리.
아! 추가되는 dragoon!
추가될 때라고 위에는 탱크가 사라지기 일보 직전. 아, 아래 탱크 사라지기 일보 직전 위에.
아!
자, 버티나요?
탱크 리페어!
아! 탱크!
아! 망했어요!
터졌어요!
정명훈 어떡하죠?
탱크가 없는데요. 상대는 사 게이트이고요.
큰일 났습니다.
계속 병력이 오고 있습니다. 계속!
예, 지금 그래도 김학수 선수 dragoon 컨트롤 굉장히 세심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예, 탱크 나오고 어찌어찌 마인 매설하면서 에스씨브이의 블로킹과 동시에 막아버리면 막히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시즈 소리 들리는데, 근데 병력이 또 들어옵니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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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입구, 좁히든지 막, 막든지!
입구 막아야 돼요. 입구 막아야 되고,
자, 자, 좀 더 세심한 플레이가 필요합니다.
dragoon으로 탱크 그냥 강제 어떻게 해줘야죠.
예, 아, 이거는 조금만 더 세심하게 컨트롤 했다면 김학수 선수가 좀 더 많은 이득을 얻어갈 수 있었을 텐데.
그래도 아직도, 아직도 아슬아슬합니다.
그렇죠.
자, 이제는, 네.
김학수 선수는 완전히 지금 경기를 끝내든지 어쨌든 probe를 안 뽑았지만 그래도 더블 넥서스는 무난하게 성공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운영만 해도 나쁘지는 않아요.
네. 그렇죠. 예, 이제부터는 운영입니다. 어렵고, 예, probe 찍어내면서 강민의 스타일 짚어주셨듯 지금부터는 장기전 경기 운영 바라봐야 합니다.
그렇죠.
정명훈 선수가 움직일 수가 있습니까?
확실히 정명훈 선수 당황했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예, 깜짝, 깜짝 놀랐죠. 저라도 놀라겠습니다.
네. 하지만 그래도 그 와중에도 어, 여유를 찾고 침착하게 방어해주는 모습 좋았고요.
네. 네, 마인 개발을 먼저 했었기 때문에 상대방의 dragoon에 의해서 들어오는 공격들을 말끔하게 막아내지 못했었고요.
이야, 정말 요즘 신예들 무서워라는 얘기가 절로
예.
정말 어, 에스케이텔레콤 티원 입장에서 팀 전체가 지금 가슴이 그냥 막 떨렸을 것 같아요.
나오겠는데요? 절로 내려앉았죠.
네.
자, vulture가 들어가는데요. 마인. 마인 하나.
좋습니다.
매설하고, 근처에 마이 또 하나 매설하고,
마인 둘. 자, 자, 마인 대박이 하나 더, 한 번 터, 아, 예, 안 터지네요.
어,
아, 하나 더 있는데, 빠졌네.
야, 이거 김학수 선수도 pylon 센스가 좋은데요.
좋아요.
예.
예, 뒷지역을 내주지 않겠다는 저 pylon 센스 아주 좋았고, 예, 추가적인 멀티까지도 안전하게 활성화시킨다면 김학수 선수가 좋습니다.
네.
그렇죠.
어, 마인.
아,
아, 좋아요.
허이짜! 예.
야! 컨트롤 좋은데요?
좋아요. 이야.
예, 자,
아!
야!
안 맞았어요.
예.
네. 준비를 해야 돼요.
불을, 예, 도모하는.
네.
자, 그래서 벌처가 여기저기에 흩뿌려져 있고 마인 심어놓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네.
자원이 되기 때문에 멀티를 가져가주는 선택 좋고, 이제는 전투에 조금 집중을 해야 되죠.
그리고 한 번쯤은 소모전을 과감하게 할 필요성이 있는데요.
예, 자.
아, 정명훈 선수 좋아요. 빈틈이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잘 비집고 파고 들어가는 모습 좋습니다.
네. 지금 한 번쯤은 셔틀도 있겠다, zealot의 발업도 됐겠다, 되고 있겠다, 그리고 zealot도 좀 상당수 되겠다. 한 번쯤 달려들 필요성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예, 자, 김학수 선수는 테, 다음 테크를 뭘 준비하고 있나요? 그냥 물, 예, 물량입니까? Stargate 같은 게 올라갑니까?
Arbiter 가야죠.
Templar 타입?
예, Arbiter 가야 됩니다.
네.
아, 그리고 two 셔틀인가요, 지금?
어? 셔, 아, two 셔틀이면은 한승 해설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한번 가볼만 하죠.
예, two 셔틀인데요, two 셔틀.
아, 전 셔틀이 하나 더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런 것 같죠?
네, 삼 셔틀.
예.
전투할 때 진짜. 어!
이야!
아,
아,
자, 전멸, 전멸, 전멸!
아,
마인 대박 안 나도 이거 전멸 당할 수 있어요.
어쨌든 그렇죠. 아, 네, 네 밖에 안 남았어요. 예.
어우, 예. 방금은 정말 정명훈 선수 입장에서는 기분 좋은 일일 수 있었는데,
그렇죠. 낙하산 drop으로 zealot이 열두 마리가 떨궈짐과 동시에 dragoon과 zealot으로 정면으로 파고들면은 한순간에 일격에 그냥 무너질 수도 있어요.
예! 이게 vulture가 없기 때문에 많이 없습니다.
별로 없어요. 예.
상대방의 소환수 떨어지면서 zealot 한 부대, 두 부대, 세 부대 이상, 두 부대 이상 되거든요.
뚫려, 뚫려요, 뚫려요. 이거 뚫립니다.
자, 갑니다.
이거 무조건 뚫려요.
뚫립니다. 삼 셔틀.
무조건 뚫려요, 뚫려요.
아!
vulture 없으면 뚫립니다.
아, 뚫려요, 뚫려요. Zealot.
자, 자, 잘, 잘, 잘 붙었어요. 잘 붙었어요.
어쨌든 탱크가 지금 다 사라진다는 겁니다.
야, 병력 엄청나게 많습니다.
어, 정명훈 어떡하죠, 이거?
마인이 없는 탱크, vulture가 없는 탱크는 zealot 앞에서 고양이 앞에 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탱크 두 기 남았고.
또 추가 병력 올라오고 있고.
야, 김학수 선수.
야, 김학수!
야, 이거는 단 한 번의 전투로 인해서 김학수 선수에게 프로리그 첫 승이 가는 것 같은데요.
네, 우선 분위기 너무 좋고 초반에 극단적인 선택으로 끝내지 못한 것을 어찌됐든 운영으로 극복을 다시 해주면서 자신의 유리함을 살리고 있는 모습이고,
예. 네, 게다가 이 이후에 추가타는 아비터까지 포함돼서 오기 때문에 정명훈 선수가 지금 상황에서 방금 전투에서 탱크를 다 모두 손실한 것이 너무나 크게 다가옵니다.
네,
자, 테란의 추가 병력 이만큼 뽑아냈는데 상당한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아직은 방심하면 안 돼요. 어찌됐든 타격을 많이 줬습니다만 김학수 선수는 신인이기 때문에 아직은 방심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모으면 됩니다. 예, 김학수 선수는 무리하지 않고 다시 병력 추스리면서 필요하다면 다섯 시 쪽에 마인 매설되어 있는 거 observer와 dragoon으로 같이 제거해주고 다섯 시 스타, 스타팅 가져가고요.
예.
어, 게이트웨이도 잘 눌러주고 있는데다가 멀티 쪽에 자원적인 부족함도 없으므로
네,
그렇습니다. 아쉬울 게 없어요.
아비터가, 그렇죠. 아비터가 포함된 순간에, 조합된 순간에 드랍 선택지는,
아, 좋아요.
원테크 일단. 이야, 야, 어디서 소리만 들려도 그냥.
야, 반응 좋은데요?
예, 정명훈 선수는 vulture 나오면은 계속해서 센터 쪽에 마인 매설하면서 일곱 시 쪽 멀티 어떻게든 들키지 않는 한도 내에 자원 채취를 하는 것을 목적으로 삼아야 하고요.
예.
업그레이드를 꾸준히 잘해주고 있는 걸로 보였었거든요.
예. 공일업 돼 있습니다.
예, 공이 방일이에요.
공이, 공이 방일업, 예.
네,
예, 정명훈 선수가 정말 위험한 타이밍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식의 dropship 플레이를 동반 것이 결국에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테란의 힘.
예.
게다가 김학수 선수는 삼 셔틀을 가지고 있다는 거.
네. 예.
삼 셔틀은 정말 전투할 때 최고의 빛을 발할 수 있게 해줘요.
근데 아까는 안 내렸어요.
저도 제가 선수 때 삼 셔틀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예.
전투할 때는 최고예요.
게다가
알았습니다.
네.
아까와는 다르게 templar가 타고 있는 셔틀입니다.
그렇죠.
떨어지고 스톰 뿌려지는 순간,
어?
이엠피 용세, 자!
만약에 Stasis Field! 어, 이엠피 맞았어요.
자, 스탠스필드가 안 떨어졌어요. 이엠피, 이엠피 맞았고, 파고들고 있습니다. 근데 vulture가 있고.
자,
Psionic Storm! Psionic Storm!
분명히 싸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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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예.
어! 셔틀이! 그 막아, 셔틀이!
아,
야! 이거는 정명훈 선수가 대박으로 성공했는, 아니, 방어에 성공을 했는데요?
이엠피 떨어졌고,
네. 아, 이거 너무나 것 같은데요? 그렇죠. 예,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시즈 모드 하게 돼버리면 병력 돌려가지고 상대방의 뒷지역을 노려야 됩니다. 뒷지역.
자, 공이업돼 있고, 테란 공이업돼 있고, 아, 저기, 아니, 프로토스 공이업돼 있고.
그렇죠.
아,
네, 어, 지금은 침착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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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신예들의 문제가 바로 그겁니다.
예, 플러가 세 번을 뿌려줘야 됩니다.
네.
아,
그렇지 않으면 승리할 수 없어요.
어, 예, 예.
아, 빈땅에, 빈땅에.
아, 자, stasis field, stasis field 없나요?
없어요.
마법을 써야 돼요, 마법을.
야, 코버토스.
어,
그리고 정명훈 선수는 여유가 된다면 dropship 한 기까지
저 zealot 왜 저러죠?
질러요.
아군인가요?
달려들어야죠. Stasis field 샀으면.
어, 그렇죠.
야!
자, 이 타이밍, 이 타이밍.
정말 잘 썼어요. 야, 김학수 선수 진짜 stasis 제대로 들어갔어요.
예.
꽁꽁 얼었습니다. 꽁꽁.
김학수 선수는 계속해서 이런 싸움을 유도해야 됩니다. 지금 탈해한 병력들 나와 있는 거 각개격파식으로 싸워야지. 안 그러면은 얼음땡 풀리는 순간 자기는 대땅이에요.
자, 김학수.
야! 김학수 선수가 경기 잡겠는데요.
예, 아니 그래도 아직 모릅니다.
공삼업은 돼 있는데
네.
예, 일곱 시 쪽 멀티가 아직 들키지 않았는데다가 이런 식으로 멀티 쪽 타격을 받으면은 정명훈 선수도 괜찮은 상황이에요.
그렇죠. 어,
이엠피, 이엠피 떨어졌고, 그래서
vessel, vessel 좀 줄여줘야죠.
네, 이 병력을 잡아줬고
스톰이 안 떨어졌어요. 이엠피를 맞아가지고
네.
김학수 선수가 멀티를 정말 적절한 타이밍에 잘 늘려줬었기 때문에 이 병력들을 감아가는 거고요. 예, 이
어, 줄여야죠.
넥서스 날아갔어요.
일곱 시가 일곱 시가 지금 예,
일곱 시를 모르고 있어요, 지금.
아.
일곱 시가 진짜 중요해요. 지금 움직임 너무나 잘 캐치하고 있습니다. vessel 세 개도 살렸고요.
야, 이거 수비 병력 잘 갖췄네요. 예. 자, 올라오는데, 올라오는데
야.
여기는 사지예요.
이엠피! 이엠피!
여기는 사지입니다.
못 갑니다!
그렇죠.
그런데 dropship은, dropship은, dropship은 어디로 갔어요?
정비해야죠. 정비해야죠.
돌리는 거고.
자, 이게 이것도 까다로운 과제인데요.
그렇죠.
비록 테크 투 됩니다만, 예, 말씀하시죠.
확실히, 네, 이 긴박한 상황에서 정명훈 선수의 저 dropship 운영은 정말 일품입니다. 어찌됐든 자신의 그런 일곱 시 지역, 어, 스톱!
자, 스톱, 스톱, 스톱.
싹!
아, 셔틀이 떨어졌어요. 자, 코모톱스의 기인한 어떤 병력도 나오는, 아, 이거 되게 아픈데요, 이거?
어, 어.
야, 정명훈 선수가 예 여유를
되게 아픈데요? 에?
아.
찾았어요.
네, 확실히 여유를 찾았고, 이 지역은 사실 어떻게든 사수를 했어야 되는 지역인데,
네,
여기는 연쇄적으로 네, 다섯 시가 다 무너질 수 있어요.
달려드는데요.
어, 이거 얘 뭘까요?
근데
어,
얘가 뭘까요? 왜 이게 달리고 반짝반짝 불 들어오고 있고 저기도 뭐가 나오고.
자, 자, 센터 쪽, 센터 쪽, 센터 쪽.
센터 쪽, 센터 쪽 붙었습니다. 네, 아직 안 붙었고.
자, 병력이 정명훈 선수가 지금 전술적으로 얼마나 잘해주고 있냐면은 예, 상대방의 병력이 있는 쪽을 스캔으로 적극적으로 파악하면서 vulture 멀티 쪽에 찌르고
예.
네.
그렇게 되면 dragoon과 zealot들이 내려오지 않겠습니까?
이야, 디펜스 매트릭스 full up 됐어요.
아... 기다리고 있어요.
삼삼업 찍은 정명훈 선수의 병력.
예, 테란이 프로토스를 상대로 할 때 가장 효율적인 싸움이 무엇이느냐? 시즈 모드하고 마인 매설된
아.
자, nuclear silo 달 수 있는 곳은 여러 가지, 여러 군데가 있고요.
이제는 자원적인 면도 완전 역전이 됐고요.
락다운이 걸 수도 있고요.
마인조차도 풀업그레이드 된 그런 기분일 거예요.
그렇죠. 지금 경기를 다시 재역전을 해내려면,
락다운 소리 났죠, 락다운 소리.
이거 왠지 돌 던지는 것 같은데요.
네.
김학수 선수가 지지!
지지! 지지! 역전!
예.
정명훈!
예.